편안한 여름 필수템, 여름과 어울리는 편안한 샌들 리뷰. 아니 웬걸, 여름에 딱 맞는 남녀공용 샌들 슬리퍼가 있다고 해서 리뷰를 해봤고요. 일단 디자인이 깔끔한 화이트 계열이라 어떤 옷에도 잘 어울려요. 가볍고 푹신해서 착용감이 엄청 좋고요. 발목에 부담이 없어서 하루 종일 신어도 편해요. 미끄럼 방지 기능도 있어서 비 오는 날에도 안심할 수 있고요. 끈을 뒤로 넘기면 샌들로 변신해서 활용도가 높아요. 사이즈는 정사이즈로 나왔는데 발볼 넓은 분들도 무리 없이 신을 수 있을 것 같아요. 가성비 정말 좋습니다. 다음 리뷰 제품으로 다시 돌아올게요. 아니 웬걸, 사계절 내내 신을 수 있는 샌들이 있다고 해서 리뷰를 해봤고요. 일단 디자인이 무난하고 깔끔해서 어디에나 잘 어울리고요. 발바닥에 닿는 인솔이 푹신해서 착화감이 아주 우수하더라고요. 특히 미끄럼 방지 outsole 덕분에 욕실이나 비올 때도 안심하고 신을 수 있고요. 발등을 잡아주는 디자인 덕분에 빠르게 걸어도 벗겨지지 않더라고요. 단, 사이즈가 약간 작게 나와서 한 치수 크게 주문하는 게 좋다고 하네요. 다음 리뷰 제품으로 다시 돌아올게요. 아니 웬걸, 무중력 리커버리 샌들이라고 해서 리뷰를 해봤고요. 일단 신발을 꺼내보니 굉장히 가벼워요. 색상은 블랙 계열이라 어디에나 잘 어울릴 것 같고요. 제가 직접 신어보니까 쿠션감이 정말 대단했어요. 마치 구름 위를 걷는 듯한 느낌이 들었고요. 특히 서서 일하는 분들에게 좋을 것 같아요. 방수 기능도 있어서 여름철에도 문제없겠고요. 디자인도 멋스럽고 귀여운 느낌이에요. 다만 너무 푹신해서 처음엔 적응이 필요할 수도 있겠어요. 다음 리뷰 제품으로 다시 돌아올게요.